안녕하세요, 해일입니다. 오늘은 스팀 게임 소개는 물론 대박 무료 게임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첫 번째 게임은 스파6입니다. 캡콤의 근본 대전격투 게임 스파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뛰어난 그래픽과 연출이 호평받고 있으며 콤보를 쉽게 발동시켜주는 어시스트 시스템을 채용하여 격게임 입문자들도 배려하였습니다. 싱글 모드인 월드 투어 또한 수준 높게 구현하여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디럭스는 추가 캐릭터 4명과 추가 의상, 얼티밋은 디럭스 혜택과 추가 스테이지 2개와 추가 의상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다음은 워테일즈입니다. 중세 용병단을 운영하는 RPG로 마을에서 주는 퀘스트를 클리어해서 돈을 벌고 용병단을 성장시키는 방식입니다. 전투는 턴제로 이루어져 있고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 클래스가 나뉘며 아이템 제작을 위한 전문화 직업도 존재합니다. 배틀브라더스와 유사한 느낌을 주는 게임으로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좋아하시면 만족할 만한 작품입니다. 다음은 어게인스트 더 스톰입니다. 자원을 모아 건물을 짓고 정착지를 발전시키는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여왕의 분노가 max가 되기 전에 평판을 가득 채우면 미션을 성공하는 시스템입니다.
This is Against the Storm, a roguelite city builder where every cycle presents you with different challenges.
이렇게 얻은 보상으로 도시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업그레이드된 효과가 다음 라운드에 반영됩니다.
Things start out familiar, a blank canvas you need to turn into a thriving economy, set up basic logistics, and construct buildings that will form complex supply chains.
로그라이크와 도시건설을 접목시킨 독특한 시스템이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다음은 아노 1800입니다. 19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산업혁명을 테마로 하는 실시간 도시건설 전략게임으로 건설과 자원관리는 물론이고 섬을 개척하고 무역도 하면서 도시를 발전시켜 나가게 됩니다. 시대상을 잘 표현한 소재의 사용으로 뛰어난 몰입감을 자랑하지만 진입장벽이 있는 편이라 적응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진입장벽만 극복한다면 그 이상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DLC가 포함된 에디션들은 가격이 꽤 있는 편이니까 먼저 본편을 플레이해보고 취향에 맞다면 추가로 구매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음은 동급생 리메이크입니다. 1992년에 출시했던 전설적인 미연시의 리메이크작으로 바람둥이 남자 고등학생이 여러 히로인들과 행복한 나날을 보낸다는 스토리입니다. 자동이동과 이벤트 표시가 추가되어 원작보다 더욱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정식 한글은 미지원이지만 한글 패치가 가능합니다. 과거 어둠의 경로로 즐겼던 분들이 이제서야 빚을 갚는다는 구매 후기가 눈에 띄는 작품이네요.
다음은 가스 스테이션 시뮬레이터입니다. 버려진 주유소를 매입하여 경영하는 게임으로 처음에는 쓰레기장이나 다름없었던 주유소를 직접 청소하고 물건들도 구매하며 점점 발전시켜 나가는 게임입니다. 주유, 청소, 자동차 수리는 물론이고 페인트 칠과 손님이 구매한 물건 계산하기 등 정말 여러 가지를 플레이하게 되는데 저는 특히나 바코드 찍으면서 물건을 계산하는 부분이 단순하면서 재미있어서 좋았습니다. 정신없이 게임에 빠져 잡생각을 잊게 해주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킬 더 크로우즈입니다. 서부 배경의 top-down 슈팅 게임으로 권총을 사용하여 밀려드는 적들로부터 살아남아야 합니다. 적을 쏘는 손맛이 좋은 편이며 적과 주인공 모두 한 번에 죽기 때문에 꽤나 컨트롤이 필요하고 긴장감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짧고 굵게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쉐이디 파트 오브 미입니다. 신비한 분위기의 퍼즐 플랫폼 게임으로 빛을 무서워하는 소녀와 소녀의 그림자로 플레이하게 되며 3D 세계에서는 소녀를 조작하고 2D 세계에서는 그림자를 조종하는 시스템입니다. 몽환적인 분위기와 아름다운 브금, 감각적인 시각적 효과가 잘 어우러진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다음은 레데리2입니다. 미국 서부시대를 배경으로 반더린드 갱단의 일원 아서 모건의 거칠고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다룬 작품으로 몰입도 높은 스토리와 엄청난 디테일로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하지만 초반에 지루하고 졸리다며 하차하는 사람들도 있는 게임이죠. 게임을 소개할 때마다 예전에 플레이했던 감동이 다시 떠오를 만큼 취향에만 맞다면 최고의 인생작이 될 포텐이 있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스카이힐입니다. 생화학 테러에 의해 사람들이 돌연변이로 변하게 된 세상이 배경이며 호텔 100층에서 1층까지 내려가며 살아남는 생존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마음에 드는 특성을 하나 골라 시작하게 되는데 맵, 아이템, 데미지까지 전부 랜덤인 운빨 만게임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한 번쯤 가볍게 즐기기 좋은 작품입니다. 다음은 스나이퍼 엘리트 5입니다. 독일군에게 점령된 프랑스를 배경으로 스나이퍼가 되어 임무를 수행하는 게임입니다. 전장이나 시대적 상황을 잘 묘사한 게임 배경이 훌륭하고 총기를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주요 부위를 파괴할 때 클로즈업되는 killcam이 이 게임의 포인트죠. 반복적인 사이드 퀘스트와 전작에서 크게 발전하지 않은 그래픽과 시스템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은 하우스 플리퍼 2입니다. 의뢰를 받고 집을 청소하거나 리모델링하여 돈을 버는 시스템으로 하나하나 깨끗하게 청소하고 수리하다 보면 뿌듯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부동산을 구매하여 멋지게 리모델링한 후 되팔 수도 있습니다.
We pride ourselves on granting our clients' wishes, even if it means knocking down freshly painted walls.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는 작품으로 전작보다 그래픽과 편의성이 발전하였습니다. 다음은 슬라임 랜처입니다. 슬라임 목장 주인이 되어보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귀여운 그래픽과 간단한 조작이 특징입니다. 야생의 슬라임을 포획하여 농장에서 사육할 수 있고 슬라임들이 음식을 먹으면 생산하는 보석을 이용해 시설과 도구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숨겨진 구역을 해금할 수 있으며 슬라임끼리 융합도 가능합니다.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의 게임이지만 노가다성이 상당히 심한 작품입니다. 후속작 2도 출시했지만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가격 차이가 4배 정도라 1을 추천드릴게요.
Jake, I know this might sound stupid, circumstances.
다음은 그린헬입니다. 연구원인 제이크가 정글에서 실종된 아내를 찾아 떠난다는 스토리입니다. 적대적인 원주민과 야생동물, 자연환경 등 그 모든 것으로부터 생존해야 하는 게임으로 수준 높은 정글 구현과 뛰어난 현실성으로 높은 몰입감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물도 조심해서 마셔야 하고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까지 세세하게 챙겨야 하는 등 지나치게 현실적인 점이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극사실적 생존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에픽게임즈에서 마블 미드나잇 선즈를 6월 14일 00시까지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임인데 이걸 무료로 제공할 줄은 몰랐네요. 닥터 스트레인지, 울버린, 아이언맨 등 다양한 마블 히어로가 등장하며 공격, 스킬, 필살기 등 여러 효과를 가진 카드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히어로들의 멋진 스킬을 보는 재미가 있으며 턴제와 카드 덱 빌딩을 절묘하게 조합하여 좋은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멤버십 회원분들, 그리고 후원자분들 덕분에 채널을 유지하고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